아, 은지가 오므라이스를 한다고 이렇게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은지가 이렇게 어리숙하게 썰었답니다. 덜덜덜 떨면서 조심조심조심 하면서 당근이랑 닭가슴살이랑 송이버섯 썰어가지고 칼질이 서툴러서 큼지막큼지막하게 썰었습니다.
덜자 이제.
응?
덜자.
바로?
이렇게 깨도 들어가지만 않으면 된다. 원래 이렇게 막 지나가는 사람 보면 이렇게 막 체에다 막 걸어들어. 좀 두툼하게 딱 치다.
이게 초록색 피망이 들어갔으면 좋았는데.
하지만 난 신랑이지.
<laughs> 접시도 안 닦고?
계란이 터지든 말든 상관이 없어요. 내가 먹을 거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해서 은지가 만든 오므라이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버섯 맛이 많이 나. 야채가 잘 익었어.
대만족이야?
응.
성공했네. 어리숙하게 했는데 은지가 요리에 소질이 있나 보네. 엄마 아빠의 유전자를 닮아서. 이 오므라이스에는 단무지가 어울리는데 묵은지보다.
단무지?
깍두기를 줄까?
깍두기 싫어.
접시 아낀다고 후라이팬에서 그냥 다 해결해버리네. 묵은지도 맛있어? 엄지척이야. 오므라이스도 엄지척이고.
오빠는 왜 이 묵은지를 안 먹을까?
<laughs> 아빠는 큰형수 김치만 맛있대.